1919년 봄, 황해도 금천군의 조용한 시골 마을. 1919년 아침 안개가 걷히자 사람들의 웅성거림이 들려옵니다. 누군가가 외쳤습니다. 대한독립만세! 그리고 그 함성은 마을 골목골목으로 번져나갔습니다. 그 중심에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 10월 30일에 태어난 노용우 선생입니다. 노용우 선생은 1870년 황해도 금천군 백마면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평범한 농부였고 교회를 다니던 신앙심 깊은 분이었습니다. 그러나 나라를 빼앗긴 현실 앞에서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조선이 다시 일어나야 한다. 우리 아이들이 자유로운 세상에서 살아야 한다. 그 믿음 하나로 그는 마을 사람들을 모았습니다. 1919년 4월 1일 백마면 용성리. 약 80명의 주민들이 손에 태극기를 쥐고 면사무소로 행진했습니다. 대한독립만세! 우리는 조선 사람이다. 그날 평화로운 마을이 독립의 함성으로 뒤덮였습니다. 일제 헌병대가 달려와 시위대를 해산시키고 사람들을 끌고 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날 또다시 만세 시위가 이어졌습니다. 두려움보다 자유를 향한 열망이 더 컸던 것이지요. 결국 노용우 선생은 붙잡혀 서대문 감옥에 갇혔습니다. 판결은 징역 1년. 차가운 감옥 안에서도 그는 굴하지 않았습니다. 감옥에 갇힐 수는 있어도 내 마음까지 묶을 수는 없다. 그의 신념은 쇠창살을 넘어 세상 밖으로 번져나갔습니다. 1920년 4월 노용우 선생은 풀려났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까지 독립운동의 뜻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의 이름은 오래 잊혀졌지만 그날 외쳤던 만세의 소리는 아직도 우리 가슴 속에 살아있습니다. 오늘 10월 30일은 노용우 선생이 태어난 날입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작은 마을에서도 큰 역사가 시작된다. 한 사람의 용기가 세상을 바꾼다. 우리 아이들이 이야기를 기억한다면 그 마음속에도 또 다른 독립운동가의 용기가 피어날 것입니다.